안녕하세요. 조익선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한 분이 시험 칠 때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실력 발휘가 제대로 안 된다, 어떻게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느냐, 이런 걸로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 공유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험장에서 긴장 안 할 수 있는 꿀팁 다섯 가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는 무조건 합격하자 이런 마음으로 공부를 했잖아요. 절대 떨어지면 안 된다. 그런데 시험장 가면 마음을 푹 내려놓고, 아, 뭐 떨어져도 괜찮다, 뭐 이번에 떨어지면 어쩔 수 없지, 그냥 나는 최선을 다하고 나올 뿐이다, 이렇게 마음으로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간에 너무 잘하려고 의욕이 앞서면 실수를 하고 더 떨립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시험 보기 전에 음? 기출문제나 모의고사 이런 걸 가지고 스톱워치까지 요 준비해 가지고 뭐 오엠알 마킹을 해야 되면 마킹까지 하면서 정말 실전과 같이 집에서 연습을 해보세요. 그것도 한 번 말고 여러 번 이렇게 실전과 같이 연습을 하다 보면 실제 시험장 가서는 떨리는 게 대폭 줄어듭니다. 요거는 제가 수도 없이 경험을 했습니다. 셋째, 안정액을 삼십 분 전에 복용하세요. 저는 모든 시험에 뭐 쉬운 시험이든 어려운 시험이든 우황청심원을 삼십 분 전에 먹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안정액이라고 해서 나와서 요즘에는 이제 안정액을 삼십 분 전에 먹는데요. 요게 뭐 정확하게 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뭐 긴장을 줄이고 떨림을 줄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볼 수 있는 건 다 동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플라시보 효과를 노려볼 수도 있잖아요. 넷째, 시험 문제를 받고 어려운 문제, 응? 모르는 문제가 덜컥 나오면 순간 멘탈이 나갑니다. 그러면서 쉬운 문제 다 틀려요. 그러면 그 시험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르는 게 나왔다, 어려운 게 나왔다, 일단 제끼세요. 제끼고 쉬운 거 먼저 빠르게 풉니다. 빠르게 풀고 요 다음이 중요합니다. 내가 쉽게 풀어낸 문제들이 몇 개인지 개수를 세알리고 점수로 환산해 보세요. 그러면 어 사십 점 깔아가면 면했구나, 아니면 어 벌써 육십 점에 도달했네, 요런 마음이 일단은 들고 나면 긴장이 확 없어집니다. 왜? 모르는 문제, 어려운 문제 다 틀려도 충분히 합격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남은 시간 동안 차분하게 모르는 문제하고 어려운 문제를 차근차근 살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지 하나 가지고도 그 하나가 답일 수도 있고, 뭐 알고 있는 게 두 개일 때 지문하고 요리조리 비교를 하면서 보다 보면 정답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시험장에는 쓰던 필기구를 갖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최대한 익숙한 환경을 조성을 해야 긴장이 완화가 되거든요. 근데 음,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면, 제가 손해사정사 이 차 시험에 응시를 할 때 만년필을 아, 요걸로 시험을 쳐야 되겠다. 그래서 만년필을 한 개 좀 고급스러운 한 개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요걸로 보면 아, 무조건 합격할 것 같아, 이런 기분이었거든요. 그래 막상 가가지고 이제 만년필을 써보니까 생전 처음 써봤거든요. 만년필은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특정 각도에서만 글자가 잘 나오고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글자가 안 나옵니다. 근데 그날 긴장도 했죠. 손에서 땀도 나죠. 만년필이 뺑글뺑글 돕니다. 글자는 빨리 써야 되는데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니까, 아, 내가 이 짓을 왜 했지? 너무 스스로한테 화가 나고 뭐 우여곡절 끝에 합격은 했지만 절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필기구 이런 것들은 쓰던 거 갖고 가세요. 그리고 최대한 익숙한 환경을 만드세요. 그래야 뭐 긴장되고 떨리는 게 주-, 대폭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시험 칠 때 긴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준비하시는 시험이 뭐 공인중개사든 행정사든 어떤 뭐 공무원 시험이든 이런 방, 방법을 적용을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